아, 아, 음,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바로 이거 건담 큐리오스입니다. HG 건담 더블 오 시리즈고 천오백 엔이었네요. 헬렌비게 링카가 천이백 엔이거든요. 박스아트는 더블 오 시리즈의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약간 그 중국산 프라모델 박스 같은 느낌 있잖아요. 해상도 자체가 좀 낮다고 해야 하나? 최근에 건담 절혈의 오펀스고 이쪽이 더블 오인데 잘 보면 이쪽 철혈은 인쇄가 꽤 진하게 되어 있거든요. 깔끔하게 도트도 좀 안 튀고. 근데 이쪽은 뿌옇게 찍혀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어느 나라 산이라고 이야기한 게 인쇄 품질 같은 데서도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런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팔 점 구 미터라는 꽤 큰 전구네요. 뿔 높이 끝까지겠죠? 그리고 이 사람이 위험한 그 녀석, 알렐루야 합티즘이라고 하는 아주 위험한 사람이죠. 건담 더블 오에서 가장 위험한 녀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어떠한 건담 애니메이션 주인공도 어린이들을 대량으로 살해하진 않았는데 이 악마 같은 친구는 그 자기가 나왔던 그 고아원에 찾아가서 그 고아원에 있던 아이들을 여기 양팔뚝에 있는 미사일 런처를 가지고 다 쏴서 건물째 박살을 내버리잖아요. 그러고 희대의 살인마 타이틀을 얻는 녀석이죠. 음. 그것도 자조적으로 이야기한다는 게 참 그 좀 모하죠. 남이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이야기해서 좀 별거 아닌 것처럼 희석시키는 그런 근처에서 저는 소레스탈 비잉이라는 존재가 그렇게 무슨 멋진 무력 개입 세력이라든가 뭐 이런 느낌은 안 들어요. 가까이에선 안 될 녀석들 같은 그런 느낌. 폴리캡 이만큼 남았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는 허리 부분에 들어가는 거 이걸 안 썼어요. 만들다 보니까 이 회색 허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잖아요. 음, 뭐 이게 좀 착 가라앉는 이 근처 라인이 턱은 붙였다고 턱은 턱을 빨간색 스티커로 붙이는 이 좀 납득할 수 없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덕트 부분도 노란 스티커예요. 아주 끔찍한 짓을 하고 있어요, 이 프라모델은. 최근의 프라모델에서는 생각하기 어려운.
아, 그리고 재밌었던 점이 고무 부품이 있었어요. 말랑말랑해요. 진짜로 말랑말랑한 고무고, 이 고무 부품이 어디에 들어가냐면 여기는 스티커거든요. 여기도 스티커거든요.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에만 들어가요. 뽑아볼 수도 있고, 고무라서 원래는 여기 걸리도록 튀어나와 있는 조형으로 되어 있지만 뭐 잡아 빼면 뽑힙니다. 그래서 기껏 고무 부품을 넣어준 것까지는 좋은데 저게 지엔 입자를 전송하는 케이블 뭐 그런 거겠죠. 여기랑 여기는 스티커라는 게 참 좀 이상하죠. 근데 색상 자체는 스티커랑 <laughs> 구별이 안 갈 정도로 흡사한 색상을 재현을 하고는 있습니다. 대신 스티커 부분을 이렇게 만지면 그 매끈한 표면에 상처가 생기면서 빛이 비춰 보일 때 그 상처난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어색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세워놓아야 해요. 멋있지 않습니까? 이런 각도로 세우니까. 조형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위를 보게 놓는 게. 조잡한 파츠가 좀 여러 개 있는데 일단 매뉴얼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은 이렇게 생겼네요. 뭐 썩 나쁘지 않게 재현하고 있죠. 오히려 이쪽이 머리가 더 작은 느낌으로. 미사일 포트를 뒤에 달고 다니면서 이렇게 미사일을 쏘기도 합니다. 수직 발사관이에요. 이것이 본체 파일럿인 알렐루야가 인형련이라고 하는 조직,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합쳐진 세력인 것 같은데 지도를 보면 한국도 점령당해 있습니다. 인형련에. <laughs> 어쨌든 그 인형련에서 초병이라고, 초병? 초월된 병사 뭐 이런 뜻의 초병. 그런 초병을 만드는 시설이 있어서 그 시설 출신자인데 자기가 나왔던 그 시설로 가서 그 초병들을 다 죽여버린 거예요. 초병으로 키워지고 있던 아이들을. 극악무도한 자죠. 음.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지? <laughs> 아무튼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없애버립니다. 음. 소레스탈 비잉이란 그런 모순을 가진 존재예요. 일부러 전 세계의 어그로를 끌기 위해 만들어진, 그래서 세계를 하나로 규합시키는 어떤 이면의 목적 같은 게 있었다는 뭐 그런, 어쨌든 좀 이상한 녀석들입니다. 짧은 라이플이 있는데 포구가 두 개 달려있어요. 연장포죠.
그리고 이 골반 안쪽에 볼 조인트 비슷한 게 안에 들어있으면서 끝에 볼 조인트가 달린 약간 특수하게 생긴 그걸 쓰는데 이게 금방 헐렁해집니다. 이 트위스트 기믹이 있는 건 좋지만 헐렁해져요. 그리고 고관절이 볼로 되어 있고 최근 건프라와는 조금 다른 구조죠. 가동 뭐 일일이 볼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뭐 이런 정도. 뭐든지 알고 있는 선생님 포즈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되어도 뭐 큰 문제는 없지. 그리고 가슴 부분을 막 분해가 되죠. 가슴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돌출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기믹으로 지원이 되는 건데 볼 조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좋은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음, 뭐 그래요. 음. 허리는 전부 통짜고 디자인으로 조금 재밌는 게 사이드 스커트가 없고 여기에서 이대로 쭉 이어져서 다리까지 이어져 있죠. 좀 바지가 부풀어 오른 느낌이 들면서 이 자식 무슨 게슈타포인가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하는 짓도 좀 그렇고 그래서 좀 이미지에 맞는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빔 사벨이 들어있어요. 빔 사벨 여기 안쪽에 들어있고 이렇게 빼면 사벨이 있어요. 근데 사벨 날이 없습니다. 날은 다른 더블 시리즈를 구입해서 다른 녀석에 들어있는 빔 사벨을 사용하도록 해요. 음. 그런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당시에는 정가 자체도 조금 높은 편인데 빔사벨 파츠 같은 것도 안 넣어주고, 그리고 쉴드가 있어서 쉴드는 이렇게 집게 모양으로 전개가 가능합니다. 애니메이션에서 여기 이렇게 연 다음 여기서 핀 같은 게 푹 튀어나오는데 이게 따로 들어있어요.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빔사벨이 있는데 실체검을 사용해서 뭐 더블오 시리즈는 지엔 입자를 두르면 강해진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이대로 하면 되겠지만, 이걸로 인형련이라는 조직에 약한 기체를 뚫어버립니다. 여기에는 이 날개가 포즈 잡는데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고기동형 기체라는 이미지 자체는 꽤 괜찮은데 막상 이렇게 보, 보면 좀 거추장스러운 이런 <laughs> 디테일이 좀 많고 가동 기믹도 그렇게 튼튼하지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연출상으로는 이렇게 해서 인형면에 기체를 붙잡은 다음 여기에서 어 뭐 이런 게 푹 나오면서 그 뚫어버리는 거죠, 기체를. 어 뭐 그런 거예요. 음. 큐리오스라는 기체 자체는 애니메이션 상에서는 약한 자들을 학살하는 것 외로는 그다지 큰 활약을 하지 않고요. 나중에 이 기가 되면 적한테 노획당한 상태로 그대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이 기체를 살려서 이 기의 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했었는데 설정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노획됐으니까. 근데 안 나오고 그냥 해체된 설정으로 가버린 것 같습니다. 뭐 남는 파츠로는 여기 엉덩이 가리개랑 편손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건 좀 좋은데 <laughs> 이거 좋기는 좋은데 오른손에 편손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총을 든 상태로 포즈를 잡을 수가 없고 쉴드를 무기로 쓸 때만 포즈를 잡는데 도움이 되는 손이죠. 왼손이 들어있으면 조금 좋았을 텐데 좀 특수해요. 오른손 편손이라는 게. 뭐 어딘가에서 다른 기체에 사용하고 싶을 때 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리오스에게는 변형 기능이 있으니까요. 더블오 시리즈에서 보기 드문 전투기 형태로의 변형을 가진 모빌 슈트죠. 그럴 리가 있습니까? 에이유랑 뭐야, 유니온은 전부 변형하니까 <laughs> 그렇지도 않네요. 흔한 기능인 변형을 이쪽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약간 재밌어요. 여기에 있는 이 뿔, 이게 가동도 하거든요. 이게 이 안쪽으로 관통되어서 위에 나오는 이 관통시키기가 좀 어려운 이 김이 이렇게 하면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안테나를 펴면 이 어깨에 있던 거랑 비슷한 게 여기에도 달려 있잖아요. 음, 좀 재미있게 되어 있었어요. 주먹을 뺍니다. 주먹을 빼는 시점에서 약간 좀 실망스러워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놓는 것만이 아니라 원래는 여기에 고정핀이 있어요. 이렇게 뺍니다. 그래서 여기에 끼웁니다. 이렇게 튼튼하게 고정을 할 수가 있는 좋은 점이 있죠. 이 근처에서 조형이 딱 맞물리면 좋을 텐데 조형 자체, 디자인 자체는 맞물릴 수 있는 디자인을 한 것 같은데 프라모델 상으로는 이 덩어리 크기를 좀 다르게 만든 것 같아서 딱 맞물리지 않고 그냥 느슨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좀 해야 돼요.
아깐 빠졌잖아요? 아깐 빠졌는데 다시 하면 안 빠지는 이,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이걸 가려주고 다리도 이렇게 벌려주고 여기에서 접히고. 제타 계열 보면 변형할 수 있는데 이거 재현 안 해주고 처음부터 접어놓은 게 아닌가? 좀 작게 만들어서 고정시켜 놓나? 아무튼 변형 안 되게 재현하는데 이건 변형을, 다리가 날아간다. 강철 지그 이렇게 됩니다. 아, 근데 얘는 해야 되겠네요. 이걸 안 하면 여기에 달린 추진장치가 이쪽으로 옮겨지는 걸 못하니까 뭐 어쩔 수 없겠네요. 그래서 어, 재현을 해주었나 봅니다. 이렇게 끼웁니다. 과연 멋지군 큐리오스. 아, 이 날개는 그 역날개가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요. 기껏 전진익을 가지고 있는데 <laughs> 이걸 이렇게 꺾어서 여기를 이렇게 빈틈을 만들어야 하는 게 공식 그 설정이거든요. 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뒤집어 보면 이게 좀, 좀 나란히 되도록 해야 돼요. 그럼 여기가 텅 비어서 좀 이상해 보이는데 원래는 여기에 미사일 컨테이너를 달 수 있는 설정이니까. 근데 너무 길다 이 부분이. 아, 센서가 접혔습니다. 어이, 됐습니다. 태양로는 여기에 달려있지만 그래서 다른 건담들은 이 태양로를 기점으로 이렇게 뿜어내면서 이런 식으로 날아다니지만 우리 멋진 큐리오스는 이 가장 큰 추진기를 하늘을 향해 놓은 다음 여기에 있는 작은 추진기들을 사용해서 날아다니는 멋진 기체예요. 음. 아주 놀라운 기체로군. 이 모양을 만드는 이유가 대체 뭘까? 아무튼 멋있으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것 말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laughs> 소레스탈 비잉은 그런 조직이니까요. 겉멋에 좀 빠져있죠, 그 사람들이. 자, 이 쉴드도 장비할 수 있어요. 이렇게 대각이었던가? 아까 반대로 끼운 건가? 별 티는 안 났죠? 어느 쪽이든. 뭐 양쪽 다 멋있으니까요. 본인 취향대로 하세요. 음. 건프라는 자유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이, 이 이상함을 아시겠죠? 이게 딱 멋진 모양으로 들려서 연결되는 게 아니라 대충 펼쳐서 날개 그냥 안으로 통과시켜 놓는 <laughs> 이런 방식으로 됩니다. 소레스탈 비잉 역시 얕볼 수 없는 조직이군. 그 다음에 이 라이플 밑에 구멍 있어요. 이렇게 꽂아서 잘 안 보이는데 요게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꽂아서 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막 부딪히잖아요, 손잡이가. 그래서 설명서에서는 이 손잡이도 변형할 때는 빼놓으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빼야 충돌이 안 일어나니까. <laughs> 이게 만들면서 무슨 고려를 한 게 아니라 일단 막 하다가 보니까 이게 안 되니까 그냥 빼버려 하고 설명서를 만든 것처럼 좀 대충 되어 있는 그런 인상을 좀 받거든요. 이 쉴드의 설계도 그렇고 뭐 처음부터 이걸 고려한 걸 수도 있겠죠. 두두둔 두두 두둔 두두둔 두둔 두둔. 오늘도 마약밭의 농부들과 어린이들을 해치우러 가는 소레스탈 비잉의 큐리오스 건담입니다. 두두둔 두둔 두둔 두두둔 두둔 두둔. 음. 역시 이런 모순을 가진 어떤 개성 만점의 기체예요. 음. <laughs> 모순이 있는 건 파일럿이지만 <laughs> 멋이 있는 기체예요. 큐리오스 정도면 그래도 이 기에 나오는 아리오스보다는 활약을 한 편이라서 애니에서 이런 변형 장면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상반신만 변형한 상태로 이 다리는 그대로예요. 이렇게 해서 그 궤도 엘리베이터 스테이션이었던가? 그게 지구로 낙하하는데 그 안드, 안드레이, 안드레이는 안드레이 세르게이비치 칼레니다. 이 사람은 풀메탈 패닉에 나오는 사람이고, 그 세리, 세르게이 스밀로프, 안드레이 맞나? 안드레이 맞나? 스밀로프 대령이었나? 하는 그 사람이 있거든요. 그 어떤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좀 짝퉁 같은 캐릭터성을 가진 캐릭터가 있는데, 그 사람이 지구에 떨어지는 그 궤도 스테이션인가 뭔가를 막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무로처럼 이렇게 막는데 거기에 소레스탈 비잉이 도와주러 가는 거죠. 그래서 같이 밀어서 그래도 힘이 안 돼서 거기에서 트란잠을 쓰면 되는데 아직 트란잠의 비밀이 밝혀지기 전이라서 그 궤도 스테이션을 토막토막 잘라서 하나를 밀기 어려우면 자르면 그만이라는 그 무슨 이세계에 떨어진 모험가식의 어떤 해결 방법이죠. 그리고 그렇게 잘라내서 밀어붙이는 하, 뭐 그런 대활약을 했던 기체입니다. 피에 물든 기체가 한 몇 안 되는 선행 중 하나예요. 음. 큐리오스라는 이 기체와 알렐루야 합티즘이라는 사람은 도저히 용서받을 수가 없는 사람이지만 건담 더블 오는 어, 그런 일반적인 어떤 현대인의 선악관을 무시하는 그런 점이 좀 있는 작품이라서 잘 먹고 잘 삽니다. 예. 마리라고 하는 여자친구랑 행복하게 잘 살게 된다는 그런 멋진 내용을 담고 있어요. 참 그런, 그런 애니메이션이니까 괜찮으면 시청해 보도록 해요. 음. 아, 리뷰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리뷰가 어, 이, 이런 느낌의 리뷰가 많습니다. 오늘 처음 시청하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까지 어떻게, 어, 시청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재밌는 점을 스스로 찾아서 시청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건담 큐리오스는, 어, 지금 뭐 좋은 기체라고 추천할 수는 솔직히 없을 것 같고, 현재 기준에서요. 이게 나왔던 당시에는 더블 오를 기점으로 시드 시리즈는 좀 심각한 캐릭터들이 많아서 더블 오를 기점으로 건프라 퀄리티가 많이 좋아졌다고들 하는데, 그렇게 보면 뭐 지금 관점에 보더라도 만들지 못하겠다 정도는 아니거든요. 제법 프로포션도 괜찮고 만들만한, 근데 색분할 같은 게 좀 많이 아쉽고 이 견고성 같은 것도 좀 많이 떨어지는 인상을 받아요. 그리고 변형 설계 같은 점에서 좀 미흡하게 좀 마무리가 덜 된 이런 느낌도 좀 있고요. 그리고 이걸 만-, 각을 잡고 만드실 분들은 접합선 같은 게 가운데로 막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고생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좀 애매하게 이런데 타고 다니는 것도 좀 있네요. 몰드를 여기 안 만들고 이렇게 조립하는 <laughs> 좀 특이한 방식이네요. 음, 그리고 빔사벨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예. 부분 도색 포인트도 좀 많고 이렇게 했는데도 재현 안 된 색상들이 좀 많이 있어요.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바이.